오늘은 하루방이 어떠한 정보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어디에 가면 이런 정보를 찾을 수 있는지 사용 설명에 대한 부분들 오늘 먼저 해드릴 텐데요. 안녕하세요. 제주알마켓 유튜버 알리고입니다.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이제 제주 지역을 전문으로 하는, 제주도 정보만 전문으로 하는 하루방 플랫폼을 이제부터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방 플랫폼 세 가지 특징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방은 제주 지역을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 플랫폼입니다. 부동산 플랫폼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전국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내용이 굉장히 많고, 또 지역을 전문으로 하는 플랫폼이 제주 하루방이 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 지역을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 플랫폼이 바로 하루방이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 되겠고요. 두 번째 특징은 공공데이터 시스템을 연결해 놔서 이 정보들이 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그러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확하고 신속한 정보를 어, 누구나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언제 어디서나 제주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플랫폼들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굉장히 정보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말 쉽고 간결하고 알짠 매물만 전달하는 하루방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이 총 세 가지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요. 오늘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사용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앞서서 이렇게 똑똑한 하루방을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구글이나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 제주 알마켓 하루방을 검색하시면 접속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어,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은 사월 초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피씨를 통해서만 하루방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루방 사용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부동산의 모든 정보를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하루방 접속하셨죠? 그럼 지금부터 하루방 시작하기 해보겠습니다. 하루방 시작하기 버튼이 상단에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시작하기 버튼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개인 회원과 공인중개사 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개인 회원들은 개인 핸드폰 번호를 누르시면 이게 회원 가입의 아이디가 되겠고요. 인증 문자를 받으시면 이것이 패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쪽에 이렇게 다시 받기를 눌러주시면 번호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 인증번호를 통해서 회원 가입이 자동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번에 입력을 하실 적에도 본인 핸드폰 번호가 아이디가 되기 때문에요. 어, 회원 가입에 대한 뭐 아이디나 패스워드를 별도로 외우실 필요는 없고 핸드폰 번호로 쉽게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방에 이렇게 메인 웹사이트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하루방에서 제공하는 가장 큰 중요한 정보 네 가지는 바로 제주도의 제주 공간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주도의 매물 정보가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제주도의 부동산에 대한 빅데이터와 네 번째는 제주도의 부동산에 대한 인공지능의 통계자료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첫 번째 페이지에는 제주도의 공간 정보가 메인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제주도 토지 위에 나와 있는 모든 공간에 대한 정보, 이거는 눈에 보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총 여든세 가지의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사실 이 내용이 제주 부동산 정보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내용에 대한 세부 내용들은 굉장히 방대하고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어떤 내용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어떻게 접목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 다음 영상에 세부적으로 목차를 나눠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하루방이 어떠한 정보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어디에 가면 이런 정보를 찾을 수 있는지 사용 설명에 대한 부분들 오늘 먼저 해드릴 텐데요. 공간 정보는 하루방에서 제공하는 메인 정보이자 첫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다 라는 부분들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간정보에서 제공하는 제주도에 대한 부동산 기본 정보가 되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부동산의 기본 정보 어떤 걸로 알고 계시나요? 부동산의 기본 정보는 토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토지 위에 건축물이 있고 토지 위에 농작물이 있습니다. 토지가 없이는 건축물이 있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제주 부동산에 대한 기본 정보는 토지 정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위에 건축물이나 창고나 이런 것들이 젖어 있다면 건축물에 대한 정보까지 같이 나오게 되는 게 기본 정보가 되겠습니다. 하루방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공공데이터에서 토지와 건축물에 대해서 나오는 모든 정보를 다 공시해 드립니다. 여기에 플러스 제주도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는 해발 고도가 되겠습니다. 하루방에서는 해발 고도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한라산을 기점으로 해서, 그리고 바닷가를 기점으로 해서 어, 해발 고도 삼백 고지 이상 같은 경우에는 건축의 제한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가 삼백 고지 이내냐 삼백 고지 이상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고 토지에 대한 제한이 굉장히 많이 따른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어, 높긴 높은데 여기가 도대체 몇 고지 정도 되지? 라고 하는 이런 정보를 어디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구글 어스에 가면 찾을 수가 있죠. 이러한 정보들을 하루방에서는 자동으로 다 이렇게 기입이 됩니다. 그래서 이 토지가 갖고 있는 해발 고도가 몇 미터인지까지 공부상에 나와 있지 않는 내용까지도 이렇게 기본 정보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 정보에는 토지에 대한 기본 정보와 소유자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토지 이동 이력, 그 다음에 용도지역 지구, 개별 공시지가, 그 다음에 현재 실거래가 있다면 실거래 가격, 그 다음에 주변의 실거래 가격이 있다면 주변의 실거래 가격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건물에 대한 모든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 건물에 대한 실거래가 있다면 전월세라든지 매매에 대한 실거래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주변의 경공매라든지 이러한 정보가 있다면 이러한 내용까지 다 나오게 되고, 개발 정보, 주변 시설, 날씨, 세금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 토지에 대한, 이 부동산에 대한 어, 공부를 열람하고 싶다. 공부라고 하는 건 토지대장, 뭐 건축물대장, 어, 그 다음에 뭐 임야도, 뭐 여러 가지 그 토지에 대해서 나오는 등기부등본이라든지 각종 어, 공적인 장부를 열람하고 싶다라고 하면 공부 열람을 클릭하시게 되면 다른 사이트로 넘어가지 않아도 여기에서 다 발급이 된다라는 부분들. 기본 정보에는 정말 어, 우리가 공공데이터에서 가져올 수 있는 내용 플러스 해발고도 내용까지, 그리고 공부 열람까지도 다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방에 제공하는 이제 매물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토지, 주택, 그리고 주택 이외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너무 많은 구분을 하게 되면 복잡할 것 같아서 토지와 주택과 그다음에 상업용 건물, 우리가 일반 말하는 상가, 창고 이런 모든 것들이 주택 이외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역을 선택을 해서 이제 매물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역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주시 서귀포시의 지역도 이렇게 되어 있고 세부 항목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 우리가 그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테마별로 내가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테마가 있는지 선택을 해서 매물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정말 매물을 간단하게 정말 요약된 내용만 보고 싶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두 가지 기준으로 해서 매물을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매물에 대한 요약형이 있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도 버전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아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도 버전은 굉장히 편리할 것입니다. 왜냐면 어, 내가 위치하고 있는 지역에서 바닷가 지역이냐 아니면 산이냐, 어, 내가 원하는 지역을 클릭해서 보시는 게 가장 편한 거고, 지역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물 기준으로 해서 테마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면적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세부 항목을 이렇게 이미지 파일로 보실 수 있게 두 가지 버전으로 매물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매물에 플러스 분양에 대한 정보가 되겠는데요. 제주도의 분양에 대한 모든 정보, 그게 미분양이든 분양 중이든 분양가 완료가 됐든 모든 분양에 대한 현장들이 이렇게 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분양 형태에 대해서 이렇게 어, 세 가지를 이제 고르시고 지역에 대한 선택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어, 분양에 대한 분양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 분양 정보를 클릭하면 이 분양 현장에 대한 이러한 간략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임대주택에 대한 정보까지도 분양가는 같이 실었습니다. 이 내용들은 사실 어, 임대주택에 대한 정보를 사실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주도에서 임대주택을 제공하는 데가 어, 제주특별자치도시개발공사와 그 다음에 엘에이치, 어, 그 다음에 어, 제이디씨 이렇게 해서 임대주택을 공급을 하는데 언제 어떻게 공급할지를 모릅니다. 근데 하루방에서는 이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모아서 임대주택에 대한 공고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어, 지역으로 지도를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 지역에 대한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맨 마지막으로는 이제 건축 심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건축 심의는 분양관에서 나오지 않는 어, 그러한 주택에 대한 내용들이 앞으로 어디에서 어, 공급이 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구분에서도 이렇게 이게 어, 주택인지 아니면 뭐 상업용 건물인지 이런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내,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 인근 지역에 혹시나 뭐 상가라든지 아니면 아파트라든지 새로운 인프라 시설이 이제 나오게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게 되면 건축 심의 현장을 우리가 지역별로 찾아보게 되면, 아, 이 지역에서는 이런 업무 시설들이 앞으로 나오겠구나. 그러면 우리 집 주변의 편의시설이 좋아지니까 앞으로 집가 상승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겠구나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예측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지표를 보여주는 게 바로 건축 심의다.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건축 허가를 받기 전에 건축 심의를 받게끔 되어 있는 현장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축 허가 받기 전에 건축 심의 현장들이 어디가 심의를 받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예증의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건축 심의 현장이다. 그래서 건축 심의는 분양, 새롭게 건축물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분양 현장관에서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도 버전과 또 목록 버전 두 가지로 이렇게 또 이렇게 친절하게 하루방에서 만들어서 보여드릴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메인 페이지에서 우리가 보여지는 공간 정보와 매물과 분양 정보까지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시세죠. 내 땅의 시세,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의 시세는 과연 얼마일까? 그래서 시세 확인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매물의 종류와 주소를 가지고 이렇게 만약에 치게 되면 이 주소에 대해서 기본 정보와 주변 실거래 가격, 그 다음에 주변의 거래 사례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오는 현장들이 많죠. 특히나 제주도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래 사례를 확인할 수 없는 어, 지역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감정평가 신청란이 따로 있습니다. 제주 지역에 소재하고 있는 감정평가 회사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땅에 대한 본연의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꺼이 돈을 내고 감정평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연계 서비스에 같이 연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누구한테 이거를 뭐 부동산에 이제 지역 부동산에 물어보셔도 됩니다. 연계사업자 서비스가 나와 있으니까 지역 부동산에다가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가장 객관적인 내용으로 정말 객관적인 내 땅에 대한 평가를 받고 싶다. 이걸 예전에 알마켓에서 했었는데 지금은 하루방에서 어, 제공하는 어, 공인중개사들이 제공할 수도 있고 감정평가사들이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연계사업자들이 할 수 있는 몫으로 지금 이렇게 아, 다 같이 분업해서 서로 시너지를 효과를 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감정평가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 이것도 내가 조금 하기 좀 그렇다. 그러면 인근 지역의 실거래가를 이렇게 지번을 통해서 이렇게 검색하기를 눌러서 아, 인근 지역의 내 땅에서부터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 것들이 이 정도 가격에 거래가 됐다라고 하는 거를 실거래가 정보를 본인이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와 실거래가에 대한 부분들을 세부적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두 번째 창이 되겠고요. 통계자료에서는 제주 부동산에 관련된 모든 거래 현황들을 다 집계를 해서 이거를 통계 자료로 시각화해서 보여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하루방의 정말 똑똑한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는 것들은 부동산, 제주 부동산에 대한 거래 현황을 지역별로, 용도별로, 지목별로, 또 거주지, 또 소유자의 거주지가 어딘지, 거래 원인별, 용도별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토지 매매 거래 현황에 대한 부분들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 건축물에 대한 주택, 아파트, 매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도표로, 그래프로 시각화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가 변동률과 부동산에 대한 소비 심리, 제주도의 인구, 관광객의 유입에 대한 부분들도 모두 시각화해서 자료로 하루방에서는 이러한 실시간 데이터를 똑똑한 인공지능을 통해서 하루방에서는 제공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제주 부동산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중요한 건축에 대한 도시계획 조례, 그 다음에 도시관리 계획에 대한 고시 내용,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과 세무정보라든지 법무정보라든지 어, 부동산에 대한 임대차 삼 법, 상가관리, 임대차 보호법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부동산 자료실에 들어갈 예정이며, 연계사업자는 부동산의 최대 연계사업자는 공인중개사입니다. 공인중개사와 그 다음에 금융, 그 다음에 감정평가사, 그 다음에 건설업, 그 다음에 시행업, 이러, 그 다음에 인테리어, 뭐 여러 가지 부동산에 관련된 연계 사업자들에 대한 정보들을 이 연계 사업자란에 다 실어드릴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찾아볼 수가 있고요. 공부 열람에 대한 부분들도 여기서 추가로 다시 한번 해드릴 수가 있고, 제주도의 어떤 경제라든지 부동산에 관련된 이슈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제주 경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 자료에 이렇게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려드릴 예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물에 대한 관리는 내 매물을 아, 아, 하루방에다가 올려서 매매를 직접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매물 관리에 이렇게 가시게 되면은 매물 등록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내 매물을 본인 인증을 통해서 이렇게 인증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인 인증을 마친 다음에 본인 인증이 완료가 됐으면 주소를 이렇게 쳐서 매물 종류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부 선택을 하셔서 매매인지 뭐 임대인지 월세인지 그래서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다 기입을 해서 매물 등록을 이렇게 한 매물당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여기다가 결제 시스템을 해서 여기다가 매물을 올리게 되면은 매물 등록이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매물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이쪽에 매물 검색에서 이렇게 매물 등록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텍스트 형식과 지도 형식으로 해서 본인이 올린 매물들이 이렇게 하루방 어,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공시가 돼서 많은 분들이 어, 좀 전화해서 물어보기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어, 채팅을 통해서 이렇게 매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이 매물 계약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직접 전화 통해서 어, 이렇게 매물에 대한 부분들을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루방에 대한 이 서비스 어떤 내용들이 이렇게 제공될 건지 하루방에 대한 사용 설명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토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서 제주 공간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 공간 정보가 제주 부동산의 내 땅을 분석할 때 어떻게 이용하면 좋겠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주제도를 보면서 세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